서울 아파트 매물 중에 강남 3구 그 한강벨트 매물이 좀 늘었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지금 그 다주택 양도세 중과 유예 중단 발표가 영향이 있는 걸까요?
예. 그렇죠.
음,
거기다가 이제 똘똘한 한 채의 1주택자도 실거주를 해야지 어떤 특별공제 같은 걸 혜택을 주겠다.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종부세에 대해서도 실거주자와 실거주자가 아닌 1주택자인 경우에도 차등을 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
예.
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강남에 아파트를 2주택 이상 보유하고 있는 다주택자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
음, 예.
근데 그분들이 이제 주택을 처분할 때 과거에는 이제 어디 아파트를 처분할 거라고 할 때 재건축 아파트를 많이 보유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지금 시장 상황에서는 제가 보기엔 재건축 아파트라는 것이 실제 자녀 교육이나 거주할 때 굉장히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재건축 아파트를 먼저 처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
예. 음, 예.
그렇게 봤을 땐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는 강남 재건축 아파트가 이제 직격탄을 맞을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매도 물량도 많이 나오고 또 가격이 하락하게 되고 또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의 전체 주택가격 패턴이 강남 재건축이 오르면서 주변이 오르고 떨어지면서 주변이 떨어지는 이런 그 트렌드로 가는데 이번에는 이제 강남 재건축이 단기간에 좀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고 이에 따라서 주변 지역으로 가격 하락이 이제 확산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전반적으로 이런 추세가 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합니다.
예. 예. 음.